안녕.
이 아래쪽에 보시면 지금 낮잠 자는 친구도 있어요.
한 마리 좀 만져봐도 될까요? 나비야. 어, 뭐야 이거? 어? 이거 털이 아니에요.
<laughs> 이거 돌에다 그린 그림이거든요.
어우, 무게가 상당하네요. 아우, 돌이네.
살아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? 그래서 이렇게 캣타워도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. 고양이 라인이 보여요? 등 라인.
어.
보이시나요? 웅크리고 앉으면 등이 여기 엉덩이 부분이 튀어나오거든요. 이 돌 같은 경우는 여기가 깨져 있어요.
어디? 우와. 행동이 어떤가요?
어, 고양이한테 지금 반응하는 행동이거든요. 살짝 고개를 갸우뚱하는 거 보니까 살짝은 헷갈리는 것 같긴 해요.
음.
네, 중학교 이 학년 때 잠깐 다니긴 했는데 그때 마침 집안 사정이 조금 어려워져가지고 꾸준히 배우진 못했었어요. 아이가 동물을 키우고 싶어 했었어요. 특히 강아지랑 고양이를. 근데 제가 집안에서는 절대 키울 수 없다고.
이거는 진짜 진짜 같아. 이건 진짜 웃음도치.
응? 지금 뭐예요? 왜 여기 있어요?
아, 이거 서아 애완 동물이에요. <laughs>
타다 타다 자자.
아버님 다 왔어요.
어, 우리 며느리 왔어? 그 지금 어항 만들고 있는 거야.
아버님 돌 좀 보여주세요.
응. 야, 이거 어떠니? 이거?
평상시랑은 좀 다르게 좀 칼라감을 줘서 팝 아트와 콜라보한 느낌?
어, 오셨어요. 안녕하세요.
어,
아버님, 제작진 오셨어요.
어, 아이고, 이것 좀 한번 보세요.
어디요? 그리던 작품은 지금 어디 있어요?
이겁니다.
음.
엉이 무서워요?
오.
종이 그림은 그냥 평범하잖아요, 그냥. 근데 이건 그 튀어나온 부분 있고 들어간 부분인데 그, 그러니까 거의 호랑이 머리처럼.
그냥 이렇게 돌을 하나 갖다 놓고 오늘은 뭘 그릴까 고민도 하고 붓을 끄적일 때 저는 너무 힐링이 되고 너무 편안하고 좋아요. 행복해요.